자, 네모 안에 문자에 관하여 풀어보겠습니다. 네모가 아니라 괄호 안에. 자, 그러면 자, 요거 안의 문자에 관하여 풀어라. 그러면 여기는 B가 있죠? B에 관하여 문자에 B에 관하여 풀어라. B에 관하여. 요거는 어떻게 돼요? B에 관하여 풀어라. 자, B에 관하여 풀어라의 결론은 뭐냐? B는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자, 좌변에 B 혼자 있는 거, 이거를 B에 관하여 푼 겁니다. B가 왼쪽에 혼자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요거 요로 넘기면요, 마이너스 삼 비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칠 비가 됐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가 있고 플러스 육이 있고 오 에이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오 에이입니다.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비는 여기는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육이 되겠죠. 자, 부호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너스를 곱하겠습니다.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칠 에이 마이너스 육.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b에 관하여 푸니까 b는 양쪽을 십으로 나누면 십분의 칠 에이 마이너스 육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물론 답을 이렇게 써도 돼요. 답을 b는 십분의 칠 에이 마이너스 십분의 육, 약분해서 오분의 삼. 얘도 답이고요. 얘도 답입니다. 둘 다 다 정답입니다. 자, 요번엔 뭡니까? C에 관하여 풀어라. 뭐라고요? 그러면 답은 C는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왼쪽에 C만 혼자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자리를 바꿀게요. 처음부터 왜 좌변과 우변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왜? C가 왼쪽에 있는 게 좋으니까. 양쪽에 삼을 곱하겠습니다. 삼을 곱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삼 엠이 되고요. 자, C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넘기겠습니다. 삼 엠 마이너스 A 또 마이너스 B. 그래서 C는 삼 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라고 쓰면 됩니다.
자, A하고 B를 차례대로 대입하겠습니다. 자, 사, 그리고 A는 이분의 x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고요. 자, 육 쓰고요. B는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y가 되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이렇게 곱하면요. 먼저 얘하고 얘하고 약분을 할게요. 얘는 이로 바뀌었고요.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면 얘도 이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곱하면 이 엑스가 되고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됩니다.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요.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됩니다. 자, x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요. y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와이가 되겠죠. 자, 요렇게 x, y의 식으로 나타냈죠? x, y의 식. x, y의 식으로 나타나는 게 이런 형태입니다. 답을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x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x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러면요, 여기에서 주어진 문제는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x는 그대로 두고요. y만 어떻게 정리해서 x 위주로 나오게끔 하면 됩니다. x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y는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럼 y는 어떻게 할까요? 이 앞에서 y에 관해서 정리를 하고요. y에 관해서 정리를 하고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서 x의 식으로 나타내겠습니다. 자, 합니다. 자, 요거는 오와이는 어떻게 될까요? 오와이는 사 마이너스 x가 되고요. y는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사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이거를 여기다 그대로 그대로 대입해서 지금부터 이거를 계산하면 이게 바로 x의 식으로 나타낸 겁니다. 자, 먼저 이 엑스는 그대로 쓰고요. 요렇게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마이너스 오분의 삼, 사, 십이. 자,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요. 오분의 삼 엑스가 되겠죠. 자, 이제 x끼리 계산하겠습니다. 얘는 오분의 십 엑스예요. 얘는 오분의 삼 엑스. 그럼 오분의 십삼 엑스죠. 그리고 x를 조금 아래다 쓸까요? 오분의 십삼 엑스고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 이런 것들을 x의 식으로 나타내었다. 답은 오분의 십삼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라고 쓰면 돼요.
자, 여러분들 중에 가끔 오를 없애는 친구들을 보거든요. 오, 오를 없애요. 막 분모에다가 오를 곱하는데 여러분들 오를 없앨 수가 없어요. 오를 곱하려면 양변에 오를 곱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오를 곱합니까? 여기서 오를 곱해서 답 딱 쓰면 안 됩니다. 오를 곱해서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로 쓰면 안 돼요. 오를 곱하는 경우 좌변에 뭔가가 있어야 돼요. 양변에 오를 곱할 때는 오를 곱할 수 있지만 지금은 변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 분모 오가 살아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자, 일 번 사다리꼴의 넓이를 엑스와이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사다리꼴 넓이 한번 표현해 볼까요? 넓이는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맞죠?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요게 바로 사다리꼴의 넓이죠. 그러면 약분해서 사가 되고, 요렇게 곱하면 사 엑스가 되고요, 요렇게 곱하면 사 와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S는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 번 일에서 구한 등식을 y에 관하여 풀어라. Y에 관하여 풀어라. 뭐라고요? Y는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Y는 y, 왼쪽에 y 혼자 있어야 됩니다. 그게 y에 관하여 푼 겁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순서를 바꿔볼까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랑 s를 자리를 바꿀게요. 왜? Y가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자, 이제 사 엑스를 넘기겠습니다. 그럼 부호가 바뀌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요? Y는 사분의 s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네요. 양쪽을 사로 나누면 사분의 s 마이너스 사 엑스. 물론 답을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요렇게 분리해서 사분의 s, 요렇게 분리해서 마이너스 x. 자, 얘도 답이고요. 얘도 답입니다. 자, 답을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답입니다. 자, 주어진 식을 x의, x의, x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러면 y는 필요 없습니다. Y는 필요 없고요. 자, y에다 다른 숫자를 쓰겠습니다. 다른 x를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 어떻게 됩니까? 삼 와이는 이엑스죠. 그러면 y는 어떻게 될까요? 삼분의 이엑스입니다. 요 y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x의 식으로, x의 식으로 나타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삼분의 이엑스고, 자, 그러면 오엑스고요. 약분하면 이, 이는 사엑스, 결과적으로 구엑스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귀뚜라미가 일 분 동안 우는 횟수를 B라고 했어요. A 온도시, A, A 도씨에서 관계식이 나와 있네요. 우는 횟수는 십 곱하기 온도 마이너스 십육이 성립합니다. 자, 일 분 동안에, 일 분 동안에 육십 번 울었어요. 육십 번. 자, 육십 번은 바로, 어, 우는 횟수 B가 되죠. 그러면 B는, 우는 횟수 B는 육십이 됐습니다. 우는 횟수는 B고 육십 번 울었습니다. 어, 그리고 온도를 구하려면 온도. 온도는 A죠, A. A, 온도가 A 도씨니까, 자, 지금부터 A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정리를 한번 좀 해볼까요? 육십은, 육십은 십 곱하기 A 마이너스 십육이고, 양변을 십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똑같이 십으로 나누면 좌변은 뭐가 됩니까? 육이 되고요. 우변은 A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A는 뭘까요? 넘어가서 이십이가 되겠죠? 그러므로 이십이 도씨라고 쓰면 됩니다!